고 김세연 교수님 책을 보면 좁은 신발에 신발을 신었을 때 발가락과 발목이 불균형합니다. 넓은 신발을 신었을 때 발가락과 발목에 균형이 생기고요. 발가락 위의 혈관이 양말이나 신발에 의해 눌리면 쪼그라듭니다. 혈관이 축소돼서 혈액수송량이 작게 됩니다. 그러면 초록 색깔의 신생혈관이 나오는데 전체 발가락 위에 혈관의 혈액수송량은 작아지게 됩니다. 측면에서 그림을 다시 한번 보면 오리지널 혈관이 신발이나 양말에 의해서 눌리게 돼서 축소되면 발가락 구부리는 힘이 다 빠져버립니다. 발가락 구부리는 힘이 약하면 보행을 할 때 발등이 자꾸 자꾸 신발 등이 닿아서 신발 천장에 닿아서 굳은 살이 생기고 2차적인 문제가 다시 생기게 됩니다. 혈관이 압박돼서 발가락 구부리는 힘이 약하다면 보행을 할 때 아치가 무너집니다. 아치가 무너진 사람은 전신에 혈액 수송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신경과 근육의 힘이 약합니다. 그래서 척추까지 무너지게 되고요. 발가락 구부리는 힘이 강한 사람은 아치가 높기 때문에 혈액 수송량이 많고 전신의 근육과 신경이 튼튼해서 척추도 튼튼해집니다. 자, 발가락 구부려 보세요. 아유, 힘 줘볼까? 발가락 힘이, 발가락 아예 구부려지지가 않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발가락을 구부려 볼게요. 그렇지. 이제 발가락이 크게 안 밀려요. 발가락 구부리는 힘이 강한 사람은 체형이 무너지지 않지만 한쪽 발가락 구부리는 힘이 약한 사람은 약한 쪽으로 몸이 기울어집니다. 중력에 의해서 약한 쪽으로 기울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척추도 한쪽으로 기울어져서 신경이 압박이 되는 상태가 됩니다. 양쪽 발가락 구부리는 힘이 약하거나 속도가 느린 사람은 중력에 의해서 앞으로 몸이 숙여지고 발걸음도 느려집니다. 보세요. 올려보세요. 힘.
위로?
예, 아주 세죠?
예.
자, 신고 오신 양말 줘보세요.
제가 신을게요.
네. 네, 위로 올려보세요.
예.
올리세요. 위로 올리세요. 힘 주신 거죠?
가만있어 봐요.
힘 주신 거죠?
양말 신은 것 때문에 그런.
위로 올려보세요. 올려보세요. 힘 유지되죠? 이 양말이 힘이 떨어졌었잖아요.
예.
유지되고 이 상태에서 이제 신발을 신어보는 거예요.
신고.
신고. 자, 올려보세요.
예.
위로 올리세요. 힘 유지되죠? 이 신발은 그러니까 맞는 거예요. 이 신발을 신으셔야 돼요. 실제로 발보다 이렇게 크죠?
예.
비교를 해보세요. 발보다 이렇게 크죠?
예.
넓고 높아요. 그렇죠? 이렇게 신발을 신으셔야 되고, 이렇게 부드러워야 되고, 이렇게 부드러워야 돼요.
그러네요.
근데 이제 신고 오신 신발 한번 신어볼까요? <laughs> 자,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신발 양말이 중요해요. 신발 양말. 자, 신고 오신 신발 신어보세요.
예.
자, 이렇게 위로 올리세요.
예.
아니, 이렇게 그냥 위로 올려보세요. 올리세요. 힘이 다 이렇게 빠지죠. 발에 혈관이 압박되지 않는, 그래서 발가락 구부리는 힘이 강해서 전신의 힘을 찾는 방법, 신발과 양말을 찾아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무압박 당뇨 양말을 검색합니다. 밑에 국산 남자 발목 조임 없는 무압박 당뇨 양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구매하기를 눌러세요. 그러면 무지 무압박 양말 1번을 선택해서 색상을 선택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쿠팡에서 내 몸을 살리는 신발 검색해 보시면 KSNS 라이프 이렇게 신발 여러 가지가 나와요. 사이즈를 한번 직접 회사에 물어보셔서 주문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연락처 올려놓겠습니다. 자세한 거, 만약에 무압박 당뇨 양말이 작다, 발볼이 너무 넓다 그러신 분들은 제 영상 좋은 신발 좋은 양말 찾기에 다른 양말 정보 올려놨으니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